오늘 매실이 지금 다 익었어요. 노랗게 지금 되려고 해서 오늘은 매실을 좀 딸게요. 매실향. 비도 오늘 올라하고 해서 지금 비가 찔끔 내리다가 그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딸게요. 알이 이렇게 커요. 어디 갔노? <laughs> 찾았다. 아이고 아이고. 썩은 거 봐.
그래, 노래지고 썩는다 벌써.
이렇게 떨어졌다. 왜 이렇게 썩은 게 많아? 저번 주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그렇지?
비가 며칠 오고 이래서 그런가?
우리가 이게 균 약을 안 쳐서 싶다. 살균제.
경험이다 그것도.
맞지? 우리는 그냥 열리는 대로 따먹고 약 할 줄도 몰랐는데 이제는 약도 좀 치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여기 없지? 좀 나무로 갈까? 요건 좀 작다. 여기는.
여기 놔둘까?
여긴 놔둔다고?
좀.
근데 큰 거는 막 이마에 크잖아. 크기는 상품이다. 많이 없어서 그렇지. 또 어디 있어? 와, 이런 노랗게 익었다. 따야 된다. 지금 따야 된다. 없다, 없어. 뭐가 없어. 뭐가 없어요. 뭐가 없네요. 여기 있다. 노란 거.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봐.
상품.
애기 사과 같다. 애기 사과. 이거 봐. 예쁘다. 이거 봐. 예쁘지? 따기가 아깝네. <laughs> 그래도 내가 따야지. 턱. 이렇게. 이제 다 됐나? 여기는? 다 됐고 이제 옆에 또 갑시다. 세 그루네, 그지? 여기. 이봐. 썩었지?
여기가 제일 많이 꽃이 많이 폈던 자리인데.
왜 이렇게 오그라들었지? 바로 여기 많이 달렸는 데는 크기가 안 커, 이렇게.
꽃.
그래서 솎아준다 하잖아. 오, 뚝뚝 떨어진다. 오, 크다. 많이 자랐다. 이야. 오. 그냥 막 두두둑 떨어진다. 이렇게.
우리는 이게 우리가 먹을 거니까 썩은 것도 그냥 같이 따가요. 저희는. 비가 내린다. 안 그칠 것 같더니 또 내리네. 이야, 이렇게 따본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한 주먹에 이렇게 막 잡고 후두둑 떨어지는 거는. 아이고, 아이고. 매실 냄새 나네. 작은 게 여기. 이제 있나? 이렇게.
청매실 다나나무
매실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잘 봐야 돼. 사방에서 봐야 보여.
색깔이 같아서 그렇지. 그래요.
여기 봐. 여기 아까 요 앞에서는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또 보이잖아. 이렇게. 매실은 이래가 한두 개씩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 됐네. 이제 홍매실 가볼까?
청매실.
응. 이 호박 밟으면 안 되고, 호박. 호박 밟지 말고, 밟지 말고.
호박 잘 자랐네.
응. 요도 호박 있네. 요도 밟지 말고.
호박 씨 뿌리는 거 온밭에 심어놨다.
응. <laughs> 홍매실은 빨갛다 벌써. 이게 뭐야? 병든 거야? 아니면 좀 더 놔둬야 되나, 야들은?
다 뿌라.
닦아? 조금 빨갛게 됐다.
응.
그지? 요거 봐.
응.
빨간 거 보여?
지금 많이 달려 그렇다.
응, 빨갛 뭐 물감 뿌려놓은 거 같다, 이거.
응.
그지?
홍매실은 좀 다르네.
응. 좀 작다, 얘들은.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laughs> 작게 해놨.
새끼나?
우리, 얘 봐라, 이거 진짜 작다. 놔둘까?
아니 이것만 나중에 놔두고 열라고.
그렇지.
어.
우리 처음에 이런 거 땄다. 저거 할 때.
응.
매실 저거, 청매실. 그지?
응.
야, 너무 작다. 이건 놔두면 크지 싶은데 이건 아닌가?
커져도 지금 담을 때 다 담아야 층을 담던
응. 아, 이거 너무 작다. 응. 빨갛다 얘들 진짜. 홍매실은 진짜 빨개요. 그래. 개미.
개미 데리고 가는 거 아이가.
개미. 그거 좀 따줘. 개미. 개미가 있네. 자, 여기 담아줘. 여기.
됐나?
음.
끝. 매실 수확 요거밖에 안 됩니다. <laughs> 핑크야, 아니 뭐야, 웬일이고. 저번에는 막 멸치 환장하고 먹던데 오늘은 멸치를 마다하네. 응? 자, 엄마가 이거 닦아갖고. 응. 아, 사료가 먹고 싶었어. 아이고, 사료가 얼마 없네. 이거 또 가져와야겠다. 사료 먹어라. 이거 또 발 놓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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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어. 멸치를 마다하네. 희한하네. 먹어라, 얼른 먹어라. 핑크 먹고 있어라. 우리는 저 어디 따가 올게. 마이무레 우리 간대.
야, 3, 3일 만에.
여기도 개미 있다, 뭐. 응, 개미 있다, 개미. 어디 있노 또?
요쪽.
개미 한 마리 들어갔다.
자주 못 오니까 한 3분의 2 이상 익었는 걸 닦아야 되겠다.
응. 응. 요 밑에 바구니를 원래 받쳐가 따야 돼. 아니면 밑에 다 떨어져 보거든. 이렇게 큰 거 딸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리지.
엄청 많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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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봐. 얘 V자 모양이야. 찍고 있나?
그렇네.
응.
이거 봐, 이거 많이 열렸어. 자, 사다리.
올라가라고. 응. 응, 요거 봐. 요거 예쁘지?
어, 괜찮네.
<laughs> 응. 괜찮나?
고에 저보가 있네.
어. 와, 근데 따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 뭐야? 아, 떨어졌다. 잡았다. 또 떨어졌다. 바닥에 방금 떨어졌다. 이게 자꾸 떨어진다, 다.
그래. 개미 먹이라고 생각해. 낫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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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둑 떨어진다. 다 떨어진다. 아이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린다.
내가 다 꽤 높은 거야.
어?
많이 높지?
높은 거 다 했는데. 아이고야. 아, 덥다. 땀난다. 이제 다 됐지?
조심해. 내 안 잡고 있다.
아이고, 다 됐지? 아이고.
응.
그쪽에서 봤을 때 없나? 헉, 바라도 한 개 있네. 한 개 있네. 이 뒤에 두 개나 있네.
이 나무가 많이 열렸네.
응. 야, 여기가 또 달팽이가 있죠, 뭐.
그것도 달팽이 먹나?
달팽이가 여기까지.
여기 붙어있네. 달팽이 한 마리.
그지? 응, 끝.
수확 이제 마무리.
자, 오디 수확도 요걸로 끝. 2차 수확 끝.
빨갛게 봉우리 올라오고 있어요. 점순이는 멸치 먹을란다.
멸치 먹자. 핑크는 왜 멸치를 안 먹지? 점순이가 좋아하는 멸치를 좋아하나?
오, 너무 크나?
좀 잘라줄까?
잘라줘야 막 식단은.
일로 와봐라. 내가 잘라줄게. 자, 자.
코가 그릉그릉거리노.
나 감기가 있어가지고.
점순아, 다 잘랐다. 먹어라. 자, 장갑 벗어야겠다. 이건 네 얼굴. 야, 눈 게 안 편한 보자. 아랫게 눈이 빨갛던데 또. 아이고, 우리 윙크는 그루밍 하시고요. <laughs> 아이고야. 아, 밑에 떨어졌어. 그래가 여기 뿌려갖고 여기다 한번 얼굴을 좀 닦자. 눈 좀 닦자.
뭔데?
응?
울릴라?
눈 닦아주면 좋아하는데. 눈 닦자. 눈 닦자. 봐라, 좋아한다니까. 응. 여기다. 눈곱 좀 닦자. 됐다. 됐다. 좋단다. 가만히 있다. 이거 얘 새끼 아직 니 괜찮다, 괜찮다. 점순이도.
쫓아내노?
다시 온다. <laughs> 쪼까내기는. 다시 온나, 일로 온나. 약을 자꾸 뿌리니까 싫다 하지. 그래도 뿌리는 게 낫지. 안 뿌리는 것보다는. 뿌리니까 아이가 깨끗해졌잖아. 점순이. 갈래? 이거 멸치하고 안 먹나? 오늘 왜 멸치가 인기가 없지? 이상하네. 응? 배부르나 너가 오늘은 뭐 먹고 왔나? 일단 이거 놔두자. 오면 먹고로 놔두자. 딴 놈들이 와가 먹지 싶은데 그러면? 너가 지금 안 먹으면 딴 놈들이 다 먹는데. 응, 점순이 먹는다. 뭐 달라고?
물? 물이 필요하나?
물 줄까? 물 먹고 싶나? 자, 점순이 물. 물. 물도 아이가. 전에는 막 서로 멸치 먹으려고 막 싸우더만 오늘은 인기 없네. 저희 매실 따듬고 있어요. <laughs>